자, 고2 모의고사 19년 3월 22번 해외고 수업 진행해 볼게요. 소재부터 바로 체크합시다. 의학 발전의 이익과 손실 이런 거 주제 문제로 잘 이미 주제 문제긴 한데 주제 이것도 영작으로 잘 나오죠. 특히 왜 그런 표현 있잖아. 양날의 검. 양날의 검이라는 표현이 영어로 뭐냐면 double edged, 아 뭐 단어를 주면 상관없는데 double edged sword거든요. Double edged. Edge가 이제 끝 가장자리잖아. 칼날을 뜻해요. 칼날이 두 개 있는 sword, 검, 뭐 이런 거. 이 표현 약간 상투적 문구지만 은근히 주제를 나타내는 표현에 가끔씩 나오거든. 이번에 1학년 건지 2학년 건지 보기 있었어요. 이 표현. 제가 수업 준비하다 봤었거든요. 그래서 역시 부산시 상투적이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제가 봤는데 약간 old한 표현이지만 뭐 영작 문제라면 내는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의학 발전 이익과 손실. 그러니까 이익도 있는데 손실도 있다. 양날의 검이다 이 말이잖아. 그지? 이 정도는 생각하고 가볼게요. 갑시다. 자, the practice of medicine. 자, practice란 저 단어가 실제로 의학의 실행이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뭐 개업한다, 의료 개업하다 이런 뜻도 가능하거든. 자, 그러면 의학의 실행이요. 의미합니다. 평균 나이가. 근데 그 평균 나이에 모든 나라 사람들이 살 거라고 기대하고 있어요. 되니? 그럼 다시 한 번만 더. 지금 meant 다음에 that절이 이어져야 되거든. That은 접속사 생략한 겁니다. 그리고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average age가 주어고 밑에 있는 is higher 할 때 is가 동사예요. 이 사이에 to which부터 live까지가 이제 관계사로 들어간 건데 to which 돼 있는 거 보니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잖아. 뒷문장은 당연히 완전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to가 원래 전치사로 쓰인 뭐예요? 방향성을 나타낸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제가 이 그 나이에 라고 좀 전에 해석했지. 모든 나라 사람들이 살 거라고 기대해요. 어느 나이까지 가서 살 거라고 생각하니? 그 나이. 어떤 나이? 평균 나이. 그 평균 나이가 뭔데? Higher than. 더 높은 나이야. 뭐보다 더 높니? It has been in recorded history. 기록된 역사에서 있었던 것보다. 되니? 간단하게는 그게 기대 수명이 어쨌든 계속 는다는 얘기잖아요. 평균 수명이. 그렇죠? 자, 의학의 발달로 얻을 수 있는 이익은 이겁니다. 기대 수명이 일단 늘어났어요. And 그리고요. There's a better opportunity. 더 좋은 기회도 있어요. Than ever. Than ever은 표현처럼 외워놔버려. 그 어느 때보다도, 이전보다도.
Than ever, 이전보다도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기회가 있어요. 무엇에 대한 기회가 있니? 개인이 to survive, 살아남을 기회요. 뭐로부터 살아남습니까? 심각한 disorder, 장애, 질병. 심각한 장애, 질병으로부터 살아남을 기회가 생겼어요. 예를 들면 어떤 질병이 있을까요? 암이나 뇌종양이나 심장병과 같은 질병이요. 자, tumor가 종양이에요. 됐니? 그러면서 이 to survive가 이 opportunity 기회 꾸미는 명사 꾸민 형용사적 용법이거든. 그 앞에 있는 for an individual은 의미상 주어겠죠. 그래서 제가 해석 어떻게 했냐면 이 부분만 다시 한번 더 할게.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기회가 있는데 개인이 살아남을 기회가 있어요. 이렇게 해석됐죠. 주어동사로. 되니? 응. 자, 그럼 요까지는 이익이야. 되니? However, 근데 더 긴 lifespan, 이게 수명이에요. Span이 주기, 기간 이런 뜻이거든. 더 긴 수명은요. Mean, 의미합니다. 뭘? More people, 더 많은 사람이요. 그죠? 인구가 점점 늘죠. Worsening, 악화시키면서 분사구문. 뭘 악화시키고 있니? 인구가 많아지니까 음식을 악화시키고 있고 주거 공급 문제를 악화시키고 있어요. 되니? 자, housing에 ing 있다고 해서 저 뭐야? 이 worsening이 이어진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housing 저기서 그냥 명사로 쓴 겁니다. 분사 아니에요. Housing 하면 주거, 주거라고 해버리면 됩니다. 주거 공급 문제. 아, 어려워. 되니? 응. 그걸 악화시키고 있는 거야. 그죠? In addition, 게다가 의학 서비스가요. 여전히 잘 분배되어져 있지 않아요. 그죠? 어느 곳만 잘 돼 있고 어떤 곳은 의학 서비스가 잘 안 돼 있잖아. 우리나라도 아직 시골에는 의학 서비스 제대로 안 된 데 많죠. 되니? 좀 더 내려갈게. And 그리고요. 그리고요. Accessibility. 접근 가능성. Accessibility. 접근 가능성은 remains a problem. 문제로 남아 있어요. 세계의 많은 부분에서. 자, 의학 기술의 향상은요. 바꿔버렸거든. 인구의 균형을 바꿔버렸거든. 아, 인구의 균형은 어떻게 바뀐 겁니까? 젊은이 먼저에서 나이 든 사람으로.
됐니? 그들은요, 또한 tied up money, 돈을 묶어놔요. 자원도 묶어놔요. 돈과 자원이 어디에 묶여 있습니까? 시설과 훈련된 사람들에게. 그죠? 병원 짓고 병원 뭐 의료기기 어마어마하더만요. 뭐 기본 거의 억대더만요. 의료기기는. 훈련된 사람들 뭐 의대 또 좀 비쌉니까? 그죠? 그러면서 더 많은 돈이 들게 하고 있죠. 계속 이쪽으로. 하나 더 영향도 미치고 있네. What can be spent on other things. 다른 것에 쓰여질 수 있는 것에 더 많이 또 돈이 쓰여지네. 문제점이 훨씬 많은데요, 지금. 초반에 장점은 그저 수명이 늘어난 거. 병에서 좀 치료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거. 이거 말고는 다 단점인데. 됐습니까? 주제 말고는 사실 낼 게 지금 거의 없어요. 여기 문장 개수가 5개밖에 안 돼서 삽입 추출 이거 다 안 되거든요. 순서 그나마 낼 수 있지만 뭐 굳이 의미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주제 영작형 정도. 주제 문제는 객관식으로는 주제 문제가 이미 나왔으니까 여기까지 됐습니까?